조벽이고요. 저는 예비 부부와 예비 부모에게 행복한 관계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방법들을 가르쳐주는 행복연구소의 공동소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. 지금 우리 한국의 교육을 놓고 볼 때 너무나 많은 분들이 서로 남 탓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교사들 경우에는 학생 탓하기도 하고 학부모 탓하기도 하고 우리 한국의 정책 탓하기도 하고 또 학부모 역시 굉장히 불만이 많지 않습니까? 그렇게 해서는 교육을 바로 잡을 수가 없어요. 각자가 해야 할 일이 있는 건데, 그래서 각자가 해야 할 일을 할 때 아마 교육의 근본적인 변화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때 정말로 열심히 성실하게 살았어요. 실은 제가 상복이 많아가지고 참 상을 많이 받았는데 이것만큼은 제가 정말 자랑스러워가지고 제 옆에 항상 두고 있어요. 이게 뭐냐면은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아르바이트 한다고 기숙사에서 설거지를 했었거든요. 그리고 또 학생들한테 음식 퍼주는 서버 역할을 했습니다. 근데 여름방학 때 중학생들이 대거 왔다가 가면서 많은 거기 직원들 중에서 저한테만 이걸 딱 주고 갔어요. 이게 뭐냐면은 노상 웃고 그리고 환하게 자기네들 대해줘서 너무나 고맙다 하면서 밑에다가 존경합니다 하면서 그 여학생 7명이 저한테 주고 간 편지예요. 그래서 내가 하찮은 일을 하더라도, 그 무슨 일을 하더라도 마치 그 일이 내가 평생 해야 하는 일처럼 열심히 성실하게 하면은 언젠가는 잘 될 것이다. 이런 이제 신조를 저한테 심어준 그 첫 번째 상. <laughs> 이렇게 살아왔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책이 빅터 프랭클 책이에요. 포로 수용소에서라는 책이죠. 그죠? 근데 영문으로는 Man's Search for Meaning 이라 그러는데, 그 책에 참 좋은 말들이 너무 많아요. 자극과 반응 사이에 여지가 있다는 말이 있어요. 그 여지는 선택의 여지고 거기서 자유와 발전이 있다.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는 흔히 자극을 받으면 곧바로 반응을 하죠. 마치 동물같이. 그리고 후회도 많이 하지 않습니까? 그냥 그 사이에 우리는 항상 선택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. 그리고 그 선택을 누릴 때 비로소 자유인이 되는 것이고, 그리고 다음에 새로운 가능성을 창조할 수 있는 발전이 있다는 것이죠. 그 저자는 나치 포로 수용소에서 살아남았죠. 부모와 자녀와 친구가 다 거기서 죽었지만은 본인은 거기서 살아났었어요. 그런 최악의 경우에서 마저 나한테 선택이 있다. 거기서 절망하지 않고 굴복하지 않고 거기서 새로운 삶의 의미를 또 찾아냈기 때문에. 그래서 저한테는 아주 어려울 때, 힘들 때, 절망적일 때, 그한테 선택의 여지가 없다고 생각이 들 때, 그때 그것을 다시 기억을 합니다. 만약에 사람이 그 나치 수용소 같은 그런 곳에서도 살아남을 수가 있는 힘을 얻을 수가 있다면은 제가 당하는 어떤 어려움에서도 분명히 희망의 끈을 놓을 수가 필요는 없다. 우리는 대학생 때 만났고 그때 한 마음으로 굉장히 유사한 가치관을 지녔기 때문에 성격이 다르고 추구하는 학문도 다르고 또 취향도 다르고 하지만은 너무나 다르지만은 결국은 공통 관심사와 공통 가치관 때문에 지난 30년간 잘 살아왔고 저한테 가장 큰 힘과 지지자와 지원자가 됐습니다.
맨 처음에 제가 가장 이렇게 끌렸던 점은 뭐였냐 하면요. 일단 굉장히 지혜롭고 그다음에 성숙하다는 점이 아주 같은 이제 대학원생이었었는데요. 정말 또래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넓게 크게 멀리 본다는 점이 정말 존경스러웠었어요. 그래서 제가 늘 많이 배웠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생활하는 모습에서 정말 검소함, 그 다음에 진실됨, 그리고 저는 사실 여태까지 제가 남편이 어디 가서 무엇을 하는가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걱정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. 그만큼 완벽한 신뢰를 줄 수 있는 그런 남편이라는 점이 너무나 고맙죠. <laughs>
저는 인생을 우주여행으로 비유를 잘 합니다. 10대, 20대는 열심히 준비를 하고 30대는 발사를 해서 올라가죠. 그럼 40대에 가서는 어떤 궤도에 올라가서 그 satellite 돼가지고 빙빙 돌고 있지 않습니까? 거기서 세 가지가 가능합니다. 하나는 속도가 떨어져 가지고 다시 지구로 떨어지는 것. 둘째, 영원히 궤도에서 도는 것. 마치 미친 듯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도는 것이겠죠. 하지만 진정한 우주여행은 마음을 탁 놓고 더 먼 곳으로 가는 여행입니다. 리스크를 택하고 모험을 걸고 한번 신나게 여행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